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심장, 바로 로마서의 위대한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쉽고 명확하게 5가지 핵심 개념을 통해 만나볼 것입니다. 자, 천천히 그리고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이야기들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진정한 복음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로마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진리를 가장 강력하고 논리적으로 선포하는 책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의 상태, 구원의 방법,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삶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진짜와 가짜 어디서 갈릴까요? 예수님은 오래전에 그 길을 로마서를 통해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그 길을 누구나 기억할 말로 정리해봅니다. 요즘 세상에는 복음이라 말하지만 사실은 사람의 생각이나 세상의 지혜를 섞어 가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만 아는 특별한 영적 비밀이 있다고 속삭이거나 우리 공동체만이 구원의 통로다라고 주장하며 다른 모든 것을 배척합니다. 질문하지 말고 그저 믿어라고 강요하고 가족이나 친구의 조언은 세상적인 것이니 멀리하라고 가르칩니다. 심지어 돈 이야기는 나중에 하겠지만 지금은 믿음으로 헌신해야 한다고 종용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따뜻한 말과 친절로 다가와 마음을 사로잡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을 억압하고 두려움에 빠뜨립니다. 재정은 불투명해지고 잘못은 은폐되며 사람들을 가정과 교회 공동체로부터 고립시킵니다. 여러분, 그 길 끝은 결코 밝지 않습니다. 저도 젊은 사역자 시절 로마서를 공부하며 복음의 본질에 대해 깊이 씨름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다양한 가르침 속에서 무엇이 참된 복음인지 혼란스러웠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율법적 행위를 강조했고 어떤 이들은 감성적인 체험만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던 중 로마서를 다시 펼쳤을 때 바울 사도가 외치는 복음의 명쾌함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진리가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열매를 봐야 하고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로마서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을 가장 강력하게 변증하는 책입니다. 그럼 로마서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첫째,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는 진리를 선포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구절은 인간의 보편적인 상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교인이거나 무신론자이거나 교육을 많이 받았거나 그렇지 못했거나를 막론하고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노력이나 선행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의로운 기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죄는 단순히 법을 어기는 행위를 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1장부터 3장까지 이 진리를 길고도 설득력 있게 풀어냅니다. 인간의 타락, 우상 숭배, 그리고 죄가 가져오는 결과들을 통해 우리 모두가 구원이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게 합니다. 그는 로마서 1장 18절 이하에서 이방인의 죄를 다루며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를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며 온갖 불의를 행한 그들의 모습을 고발합니다.
이어 2장에서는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 역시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어기는 죄를 범하고 있음을 지적하며 그들 역시 이방인과 다름없이 죄 아래 있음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도덕적으로 살고 종교적인 열심을 가진다 해도 그 누구도 완벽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없기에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의 본성 자체가 죄에 오염되어 있기에 어떤 행위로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비극적인 현실을 바울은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된 상태에 대한 이러한 깊이 있는 이해는 구원의 필요성과 그 구원이 얼마나 위대한 은혜인지를 깨닫게 하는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체크 1. 나는 스스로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모든 인간은 본성적으로 죄의 노예이며 스스로는 이 죄의 사슬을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구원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로마서 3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 구절은 종교개혁의 불을 지폈던 위대한 진리입니다. 인간의 어떤 행위나 노력으로도 의롭게 될 수 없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4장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예로 들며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아브라함은 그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고 강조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로마서 43. 이 진리는 구원이 우리의 공로나 자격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역을 통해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임을 분명히 합니다. 우리는 단지 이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하지만 구원에 이르게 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한계를 드러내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의 역할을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며 율법의 한계와 믿음의 우월성을 역설합니다. 로마서 5장에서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자들이 누리는 축복, 즉 하나님과의 화평, 은혜 안에 서 있음, 소망을 가지고 기뻐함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로마서 51. 이 화평은 단지 심리적인 안정을 넘어 죄로 인해 깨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지 않고 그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체크 2. 나의 구원이 나의 노력이나 선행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임을 확신하는가? 셋째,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산다는 구원받은 자의 변화입니다. 로마서 8장 1-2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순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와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 죽고 새로운 생명으로 사는 침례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의 죽으심에 참여함으로써 죄에 대하여 죽고 그의 부활하심에 참여하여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로마서 6:16. 이 얼마나 강력한 선포입니까? 우리의 옛자아는 이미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며 이제 우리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존재라는 것입니다. 7장에서는 죄와 싸우는 인간의 내면적 갈등을 솔직하게 토로하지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로마서 724는 절규 속에서도 8장에서는 성령을 통해 이기는 삶을 약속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죄의 욕망과 싸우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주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자 책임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상속자가 되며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릴 것을 소망하게 됩니다. 체크 3. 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죄를 멀리하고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으로 죄에 매여 살고 있는가? 넷째, 하나님의 변함없는 주권과 섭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구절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었던 약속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깊이 있게 다룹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셨지만 그들이 복음을 거부함으로 인해 구원의 문이 이방인에게까지 열렸습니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더 큰 구원 계획 속에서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111. 바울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잠시 불순종함으로써 이방인의 구원이 가능해졌고 궁극적으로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온 후에 이스라엘까지도 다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거대한 구원 계획을 보여줍니다. 감람나무의 비유를 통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본가지인 이스라엘 가지에 접붙여진 것임을 설명하며 결코 교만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주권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는 주권자로서 모든 것을 그의 뜻대로 이루시며 그분의 계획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유한한 지혜로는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우리는 그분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심지어 고난과 역경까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확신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아래 있으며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로마서는 명확히 선언합니다.
체크 4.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생각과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불평하고 절망하고 있는가? 마지막 다섯째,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고 공동체를 세운다는 실천적 삶입니다. 로마서 12장 1-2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구원받은 우리는 더 이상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12장부터 15장까지 그리스도인의 실제적인 삶의 지침들을 제시합니다. 첫째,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며 자신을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둘째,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은사를 사용하여 서로를 섬기라고 말합니다. 몸의 지체들이 각기 다른 기능을 하지만 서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듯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서로의 은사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섬겨야 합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로마서 129. 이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셋째, 형제를 사랑하고 대접하기를 힘쓰며 궁핍한 자들을 돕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고 가르칩니다. 심지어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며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권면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로마서 1217. 이것은 세상의 상식을 초월하는 복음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로마서 13장에서는 세상 권세에 순복하고 세금을 내는 것과 같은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강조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14장과 15장에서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비판하지 않고 서로를 용납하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것 같이 서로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이는 신앙의 자유가 있더라도 우리의 자유로 인해 연약한 형제가 상처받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서로 덕을 세우고 공동체의 화평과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마땅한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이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된 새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인 예배가 되어야 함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체크 5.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족, 이웃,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이기적인 마음으로 나 자신만을 위해 살고 있는가? 5가지 핵심을 함께 외워봅시다. 모든 사람 죄인 오직 믿음 의롭다. 성령 안에 새 생명 하나님의 변함없는 주권 사랑으로 섬기는 삶. 가정에서 오늘 예 아니요 점검을 하십시오. 아이들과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인정하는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믿는가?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있는가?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있는가? 소그룹에서도 매달 10분만 점검합시다. 복음에 대한 의심이 들면 혼자 두지 마십시오. 진리의 빛으로 가져오십시오. 기록하시고 상담하고 필요하면 도움을 받으십시오. 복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평안과 자유를 줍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복음의 본질을 보십시다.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릅시다. 이 5가지로 우리 마음과 가정을 지킵시다. 주 예수님, 진리의 복음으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세상의 헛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상한 이웃을 먼저 사랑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체에 진정한 복음의 능력이 흐르게 하옵소서. 늘 예수 중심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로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